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싸 서부 중급에서 강화도를 다녀왔는데요. 강화도를 갔다가 복귀하는 마지막 코스가 김포 제방도로 tt 구간이에요. 이 굴다리를 지나면 tt 구간 시작이고요. 팬케이크님을 선두로 해서 이 다리 하나 사이에 약 8km 정도의 구간을 가게 되는데요. 아직은 초반이기 때문에 선두에서 힘을 뺄 필요도 없고 그만한 힘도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우선은 이제 설악매님 뒤에서 쭉 따라가 봤는데요. 이제 약간 눈치를 잘 보면서 <laughs> 가게 되네요. 그리고 이 구간부터는 이제 서로 경쟁 구간이 시작되는 구간 같아요. 그래서 선두가 속도를 내면서 40km가 이제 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뒷그룹들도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혼자 오면 너무 힘들거든요. 왼쪽에서 영재님이 지금 발을 시도했고요. 그 뒤에 설악매님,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이분 흰색 옷 입으신 분은 잘 모르겠는데 너무 잘 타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앞쪽에 따라서 가고 있고요. 밥팩에 붙지 못한 그룹은 이제 선두를 견제하면서 다음 기회를 지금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추격해 오고 계시네요. 정말 멋지십니다. 표정으로 다 나타나죠. 정말 모두 열심히 달리고 계세요. <laughs> 지금 힘이 빠지셨는지 영재님이 뒷그룹에 이렇게 흡수가 되고 있고요. 선두 그룹을 잡기 위해 더욱더 속도를 내고 있고요. 아마 이때가 가장 속도가 가장 많이 나왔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지쳐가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속도가 약간씩 줄어들기 시작하고, 이제 앞부분에 과속방지턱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되죠. 과속방지턱이 나타나면서 속도가 약간 더 줄어들고 있고요. 이 구간이 이제 지나게 되면 <laughs> 왼쪽에는 강이 흐르고 오른쪽에는 이제 풀들이 있고 똑같은 풍경이 지나가다 보니까 이제 앞만 보고 가고 있겠죠, 아마. 그래서 이곳을 정신과 시간의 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laughs> 추격전이 계속되고 이제 앞에서도 속도를 조금씩 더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앞그룹에서도 지금까지 이제 힘을 많이 썼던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점점 이제 간격이 점점 좁혀지기 시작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때까지 계속 설악매님이 혼자서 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뒤에서 두 번째로 쫓아가고 있었고요. 아, 설악매님 정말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이 긴 거리를 정말 혼자 끌고 오셨어요. <laughs> 아, 이때 이제 힘이 이제 당연히 이 정도 거리를 혼자 오셨으니 힘이 좀 빠지셨겠죠? 그러면서 이제 설악매님은 이제 뒤쪽에서 약간 힘을 비축하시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계시고요. 아, 멋지십니다. 표정도 멋있네요. <laughs> 그 다음에 로테를 잠시 받았었는데, 잠시 로테 받았던 것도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저는 띠리리링 저렇게 흘러버리고 맙니다. <laughs> 저렇게 흐르니까 저 속도 41조차도 내기가 너무 버거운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그래서 앞에 바람막이 해주시는 선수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설악매님도 이제 힘이 좀 떨어지셨는지, 설악매님도 이제 이때 이제 힘이 조금 떨어지셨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웠던 게, 저 같으면은 저 앞에를 그래도 꾸역꾸역 붙어가려고 힘을 안배할 생각을 안 할 텐데, 설악매님은 저기서 힘을 안배를 하셨다가 다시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파워 에너지를 만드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렇게 그냥 저는 페달을 놓는 줄 알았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잠시 후면은 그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영재님도 이제 선두그룹에서 이제 떨어지셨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한두 분씩 이제 한두 분씩 보이기 시작하고요. 설악매님 뒤에 바로 바짝 붙어서 열심히 열심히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설악매님이 진짜 저를 저 선두그룹까지 데리고 와주셔서 정말 정말 고마웠고요. 너무 멋졌어요. <laughs> 너무 멋져요. 정말 짱 멋져요. 짱, 짱, 짱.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오늘의 저의 히어로였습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설악매님. 이렇게 거의 거리를 빠른 속도로 추월해서 선두그룹에 합류를 하게 됐어요. 아, 설악매님 표정 good! 저는 표정이 너무 웃기네요. 이렇게 오면은 여기까지 이제 tt 구간은 끝이 났고요. 이제 여기는 아라뱃길로 가는 자전거 도로예요. 아라뱃길을 지나고 나면 이제 행주대교가 나오고, 행주대교에서 1, 2km 정도 지나고 나면은 이제 방화대교 도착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꼭 힘들면 저렇게 입을 해 벌리고 저 표정이 나오더라고요. 힘들었죠. 힘들었어. 100km를 <laughs> 쉼없이 달렸으니까요. 이제 방화대교 도착을 했네요. 설랑매님 정말 멋졌고요. 그 외에도 당연히 오늘 같이 함께 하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정말 수고도 많으셨고 너무 멋있었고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습니다. 다음에 또 서부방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즐거운 라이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